아니 무슨 견인이야. 견인은 주차 똑바로 해놨구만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금방 갈게. 아, 금방 간다고 지금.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내 차 건드리면 죽여버릴게 진짜.
누가 화장실에 두고 갔어.
손버릇 뭔데? 돌아갔더나?
딱 봐도 그냥 약 아니지.
빨리 들어놓고 와, 빨리.
알았어. 나도 갖다 놓으려고 했어.
어떤 새끼야! 아니 뭐예요? 내가 어렸어. 어디 갔어? 어떤 새끼야!
이거예요? 맞네, 그놈 그때 잡았어야 됐는데.
아는 얼굴이에요?
아시잖아요, 박찬혁. 룸사롱에서 인사했을 텐데. 지가 아무리 바지 사장이라도 검사님이 오셨다는데 나와봤겠지.
터미널에서 주웠는데.
잠깐만요. 누구 가방인지 모르고?
거짓말이었네, 씨. 모른다더니.
나는 룸사롱 바지랑 인사 튼 적 없어서 모르겠는데 진짜 사장은 누구예요?
최금호요. 청주의 퍼플 공업체.
아니 상선을 알고 있었다고? 근데 안 잡고 뭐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등신이지, 씨. 이번엔 닭죽 게 안 합니다. 검찰이랑 분원 하나 있더라도 우리 박찬혁 텁니다. 영장 따위 있든 없든. 처음부터 다시 좀 보죠.
아, 이 영상 저희 말고 또 요청한 사람이 있었나요?
아니요. 경사님, 지금 빨리 박찬혁 확보해주세요. 애들이 판 거 퍼플 맞아요.
어떤 새끼야!
룸사롱이 청주 약쟁이들 소굴이었다 이거지. 조병건이 영장까지 막을 만큼. 그런데 약을 흘렸고 그걸 애들이 가져갔고. 그래서
거래가 싹 다 죽은 거라고 말했잖아. 단순히 수급 문제라고.
거래가 완전히 죽었을 정도면 바지 사장이 안 죽은 것도 다행인데? 진짜 사장이 얼마나 난리쳤겠어. 자기 사업 밑천이 날아갔는데. 그러던 와중에 누가 가져갔는지 누가 되팔았는지 그걸 바지가 알게 됐다면.
이거 다 산다고 하신 분 맞죠?
아이들끼리 싸움이 난 것보단 이쪽이 맞잖아. 아니, 큰 돈이 벌리니까 애들 사이에 갈등이 생겼을 순 있지만 그랬다면 총을 유리한테 줬다 뺏은 게 아니라 원래 남결애가 들고 나와서 쐈다. 이게 맞지. 한 가지 경우만 빼놓고.
총을 맨 처음에 쏠 때 이렇게 어깨에 견착을 해야 돼. 그리고 이게 장전. 그리고 여기 보면 방아쇠, 그리고 여기 안전핀. 이거를 방대에서 보면은 안전핀 이게 안
오발사고. 아니야, 사고일까. 근데 말이야, 진짜 왕창 사겠다는 놈 짓거릴 수도 있잖아. 그럼 웬만하면 다 범인 후보인데. 아, 진짜 모르겠네. 확실한 건 하나 있지. 누가 살인범이든 살인범이 곧 마약사범.
뭐 마약건 이런 거 맡으신 적 있어요? 예.
이젠 조병건만 독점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내가 살인범을 잡았는데 그게 마약 조직 놈이다. 이야, 어쩌면 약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바람의 방향이 바뀔지도 모르겠어. 서동재 뭐래? 아까운 검사. 별 문제 없다지?
아이고, 호랑이가 따로 없네.
야, 너 가방 주인 모른다며? 응? 터미널 걔가 니들 찾아냈지? 남은 거 다 사겠다고 한 놈이 그 놈이야?
뭘 사요?
몰라요. 저 진짜 현장 안 갔어요.
아이씨, 입만 열면 거짓말이지. 가방은 주웠다 주인은 모른다. 어? CCTV에 싹 다 찍혀있는데? 네가 가방 훔쳐나오는 거? 누구 건지 뻔히 보고도 내빼는 거?
훔친 거 아니에요.
뭘 훔쳤는데? 어?
누구 건지 알았다고 하면 진짜 훔친 게 될까 봐. 그치만 유리가 진짜 혼자 팔러 가서 전 아무도 못 봤어요.
잠깐. 뭘 훔치고 뭘 팔아?
야, 아버지 물어보시잖아. 말씀드려. 응?
남결에 너 무슨 짓 했어?
마약. 너 보게 해줄게. 응? 가방 주인 네 눈앞에 데려다가 얘가 네 약 새벽 한 놈이라고 내가 일러줄게. 응? 기다려. 의뢰인 혐의 추가할게요. 살인 혐의 플러스 점유 이탈물 횡령, 마약류 불법 거래.
아, 너 나한테 이러면 안 돼.
놔요. 아, 대사 왜 쌍라이네.
서. 얘 쫑난 거야?
아, 처음에 미성년자긴 한데 타이밍이 좀 안 좋습니다. 이제 마약 공급은 조금 더 구속이 원칙인데, 근데 예, 유리가 혼자 팔러 나갔다고 했지? 그치? 네가 팔았다고 한 적 절대 없지?
없어요.
본 사람도 없지? 아무한테도 안 들켰지?
네.
어떡하면 되는데?
그 마약만 놓고 보면 조건부 기소유예 정도가 최선입니다만 혐의가 추가된 이상 검사가 구속을 하겠다고 나올 겁니다.
내가 돈을 안 줬어! 사달라는 거 안 사줬어! 뭐가 부족해서? 네가 뭐가 부족해서? 너 내가 여기서 빼내줄 건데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예, 그럼요.
너 여기서 나오면 나한테 죽는 줄 알아. 아! 야, 이 새끼!